그 어떤 뭐 정치 드라마고 정치 어, 영화고 그러긴 하지만 이렇게 막 굉장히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불편하게 하는 영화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만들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이제 친구분들한테도 많이 얘기해 주시고 뭐 그리고 또 한번 보러 와주셔도 좋고요. 예, 많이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저희가 십이월 이십구일로 개봉을 잡을 때는 위드 코로나가 이제 접어들 때쯤에 극장이 다시 이제 활기를 띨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했었는데 예상이 확 빗나가면서 지금 많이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많이 속상하고 안타깝습니다. 어, 그렇다고 해서 또 여기서 또 물러서면 안 되고 또 스파이더맨, 킹스맨, 뭐 매트릭스까지, 매트릭스는 또 왜 튀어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까지 해서 아, 할리우드 영화들이 또 대작들이 또 들어오고 있고 한국 영화로서는 유일하게 지금 킹메이커가 지금 십이월에 개봉을 하는데 예, 많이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. 예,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좀 감독님 <laughs> 말씀하신 것처럼 많이 힘을 좀 낼 수 있도록 좀 힘을 좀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아, 정말 너무 오랜만에 이런 시간을 갖게 되는 것 같은데 영화를 찍고 어, 이렇게 극장에 저희 영화를 상영을 하고 이렇게 관객분들 만나가지고 영화 이야기를 한다는 게 이렇게 행복하고 소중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저희 지금 개봉 확정이 돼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정말 요즘 시기가 안 좋잖아요. 그래가지고 정말 큰 결단과 용기가 필요한 지점이었는데 아, 정말 지금 선거 치르는 마음으로 지금 <laughs> 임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 편이 좀 되어주셔서 어, 저희들의 정말 진정한 킹메이커가 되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, 오늘 보신 이제 킹메이커, 네, 그냥 우리가 이제 뭐 재밌는 영화를 보는 것도 저- 즐거운 어떤 감상이지만 이 영화는 재밌기도 하지만은 또 감독님이 이제 관객에게 어떤 그 질문이 굉장히 어떤 선명하게 와- 와닿기 때문에 어, 영화를 보신 후에 또 영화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볼 또 시간을 가지게 되고 또 각자 이제 궁금하신 점들 이런 부분들이 많으실 텐데 좀 이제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좀 영화에 대해서 좀 많은 이야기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뭐 스파이더맨 때문에 뭐 미쳐들 계신데 조금만 조금만 네, 누르시고 네, 킹메이커 어, 쉽지 않은 어떤 그 시기에 개봉을 하는데 어, 이 영화가 어, 잘 만든 영화, 완성도 높은 영화, 어, 훌륭한 배우들의 연기를 볼 수 있는 한국 영화들이 어, 좀 잘 될 수 있기를 네, 여러분들의 어떤 지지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또 소개해 주신 세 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저희가 다 제가.